네, 안녕하세요. 권익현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제 친구 채널인 신사임당 채널에 한번 출연을 했었어요. 그런데 처음에 제가 했던 생각은 이런 내용들이, 이런 제 경험 얘기들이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너희 채널에. 너는 어, 돈을 버는 방법이고 어떻게 보면 나는 돈을 잃은 방법인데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냐, 이런 생각으로 이제 막 얘기를 하다가 결국에는 뭐, 야, 이번에는 돈 잃는 사람 한번 <laughs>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아, 그래, 그럼 내가 전문이지 하고 이제 출연을 하게 됐어요. 어, 올라오자마자 이제 엄규가, 그러니까 신사임당이 얘기를 해줘가지고 저는 먼저 봤죠. 보고는 그때 보면서도 아, 이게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댓글을 달아주시는 거를 하나 둘씩 읽어보다 보니까 생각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어, 제가 시간과 돈을 들여서 했던 그런 경험들, 그게 실패를 했건 성공을 했건 아무튼 그런 경험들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어, 자극이 되고 그리고 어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성공을 했던 얘기들도 그리고 실패를 했던 얘기들, 그런 얘기들을 위주로 이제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해요. 저는 유튜브가 지식 중고나라라고 생각을 했어요. 중고나라 보면은 중고나라가 돌아가는 이유가 어떤 누구한테는 필요한 물건이 어떤 누구한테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게 거래가 성립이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어, 어떤 사람한테 필요 없는 그런 지식들, 그런 것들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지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고나라에서는 물건이, 예를 들어서 제가 갖고 있던 물건을 누군가에게 팔면은 저한테는 이제 물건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다른 누구한테는 그 물건이 생기는 거고. 그런데 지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군가한테 얘기했다고 해서 제 머릿속에서 빠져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안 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찍은 영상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은 되게 즐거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권익현의 경험 중고나라죠. 네. 아마 명품은 없을 거예요. <laughs> 네. 아마 명품은 없을 거고 조금이나마 필요한 게 있으시면은 되게 제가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했던 경험이 어, 헛되지 않았구나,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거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할 것 같아요. 저에 대해서가 아니라 혹시라도 뭔가를 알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제가 모르는 부분은 다른 누군가를 이제 만나서 그분한테 물어보거나 그런 식으로도 어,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